네, 안녕하세요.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67번째 4대 보험 해설 관련해 가지고 사회보장기본법상 용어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뭐 수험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이제 9년 전에 나온 문제고 그냥 대충 그 용어를 보고 찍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문제긴 해요. 그래도 사회보장기본법 제3조에서 어떠한 용어를 정의하는지 한번 편안하게 한번 살펴보는 그 어떤 코스로 진행을 할게요. 자, 보시면 사회보장기본법상 생애주기, 생애주기라는 말이 딱 있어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최저임금제는 아니겠죠. 그죠? 그리고 보편적으로 충족되어야 하는 기본 욕구와 특정한 사회 위험에 의해서 발생하는 스파성 특수 욕구를 동시에 고려한다. 그래서 소득과 서비스, 어차피 사회보장은 돈을 주거나 어떤 현물로 그 사회보장 서비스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맞춤형 사회보장제도는 뭘까요? 라고 해서 그 법에서는 이러한 용어들을 이렇게 풀어쓰고 있는데 역으로 이렇게 제목 맞추는 걸로 문제를 냈습니다. 자, 그래서 생애라는 말에서 그냥 찍으시더라도 생애니까 평생이네 해서 5번 딱 찍으시면 돼요. 자, 뭐 요거는 이제 그냥 찍는 요령이신 거고, 그러면 이 최저임금제나 사회보험, 공공부조, 그 다음에 사회서비스 이런 것들을 현재 사회보장기본법 3조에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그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회보장이란 특히 이제 사회적 약자로 분류가 되는 이제 기혼 여성, 양육, 출산, 실업, 노령, 장애, 여기 이제 고용보험, 국민연금, 그 다음에 국민연금, 질병, 산재보험, 빈곤, 사망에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이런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중요한 거는 원칙적으로는 당연히 모든 국민을 보호하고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소득 지원하는 건데 대표적인 게 실업급여고요. 서비스를 보장한다 해서 각종 어떤 의료 서비스 같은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를 의미한다 해서 사회보장의 가장 총론적인 성격이고요. 그리고 사회보험이라고 하는 거는요, 마찬가지로 국민에게 발생하는 사회적 위험을 보험의 방식으로 대처한다라는 거는 보험료를 내고 보험급여를 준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사회적 위험은 고용보험이면 실업, 산재보험이면 업무상 재해, 국민연금이면 노령, 건강보험이면 질병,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국민의 건강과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를 사회보험이라고 현재 정의하고 있는데, 여긴 이름 자체가 사회보험이다 보니까 아까처럼 문제 구성하기는 좀 어려운 용어고요.
그리고 이제 신문이나 언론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공공부조, 공적부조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이거는 그냥 가장 가난한 분들한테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로서 조건 없이 그냥 금액 지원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건강보험 같은 쪽에서는 의료 서비스, 교육 쪽에서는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겠지만 그냥 조건 없는 이전이 이루어지는 거를 공공부조 또는 공적부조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주체는 뭐 신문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국가와 지자체가 뭐 구에서 찾아갔다, 뭐 주민센터에서 찾아갔다 이런 얘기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국가와 지자체 책임하에 들어가는 게 이 공공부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회 서비스는요, 여기도 국가 지자체에 나오는데 민간 부분에 도움이 필요한 모든 국민이고요. 복지, 보건의료, 고용, 교육, 고용, 주거, 문화, 환경 등 분야에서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고 상담, 재활, 돌봄, 정보의 제공, 관련 시설의 이용, 역량 개발, 사회 참여 지원을 통해서 국민의 삶이 향상되도록 지원하는 제도를 또 통칭적으로 사회 서비스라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너무 길죠. 길기 때문에 아까처럼 객관식 문제 구성하기가 조금 어려운 거고요. 이제 요게 적당한 이제 분량을 차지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의이기 때문에 평생 우리 사회에서 평생 사회 안전망이라고 하는 거는요. 일단 평생이기 때문에 생애 주기에 걸쳐서 일단 보편적으로 충족이 돼야 되는 거고, 그 기본 욕구와 특정한 사회 위험에서 발생하는 특수 욕구를 동시에 고려해서, 왜냐하면 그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가다가요, 툭 튀어나왔다 이렇게 증폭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평생 가는 거를 원칙으로 하되 이러한 약간 미세적인 조정도 필요하다. 그러한 사회보장 제도를 평생 사회안전망이라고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출제가 된 거고요. 그다음에 사회보장 행정 데이터는 말 그대로요, 그 수집한 자료 또는 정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개인정보가 보호되어야 되기 때문에 꼭 이 사회보장법에는 이게 되게 많아요. 어떤 용어가 많냐면 법령에 따라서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법령에 따라서 생성 또는 취득해서 관리되고 있는 자료 또는 정보로서 어디다 써야 되냐면 사회보장 정책 수행에 필요한 자료를 사회보장 행정 데이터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뭐 해설 드리는 거는 따로 어떤 논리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 법 3조에서 나와 있는 걸 그냥 제가 한번 읊어드리면서 해설을 한번 드렸습니다.